경영지도사 자격증 과정 사 주차 일 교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포피믹스 전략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렸는데, 이 포피믹스를 고객 입장에서는 포씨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피는 고객의 어, 공급자의 입장에서 어, 제품 기획이라면, 이 포씨는 어, 고객의 입장에서 제품을 기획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포씨는 customer value, 고객 가치, 그 다음에 cost to customer, 고객 비용, 그 다음에 convenience, 편의성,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소통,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음을 어, 여러분들은 어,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product라는 거는 어, 고객의 입장에서 보면은 필요한 거죠. 그래서 customer value가 되는 겁니다. Customer value는 고객이 필요할 때 고객 가치가 생긴다. value가 생긴다. 정성적인 가치가 생긴다. 그래서 customer value다. 그렇게 되고요. Price는 어, 고객의 입장에서는 어, cost to customer죠. 고객에게는 cost입니다. Cost. 그냥 cost로 할 수도 있는데 cost to customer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고객한테는 어, 지불해야 될 비용인 거죠. 어, 그 다음에 그래 부담스러운 거죠. 그 다음에 place는 고객의 입장에서는 어, 어떠죠? Convenience, 즉 어, 편하게 어, 방문하는 거죠. 그래서 온라인에서는 어, 검색의 편의성이 될 거고, 오프라인에서는 입지가 되는 거죠. 입지가 좋다는 것은 고객이 편리하게 접근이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프로모션은 어, 고객에게 혜택을 주는 건데, 어떤 혜택이냐 하면 어, 정보를 주는 거죠. 정보나 아니면은 어, 어떻게 보면 음, 혜택, 어, 편리, 어, 어떤 고객에게 금전적인 혜택이나 노력을 덜 수 있는 혜택을 주는 거죠. 그것을 고객의 입장에서는 커뮤니케이션, 즉 고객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모션이라는 것은 고객의 입장에서는 커뮤니케이션, 알려주는 것, 소통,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세븐 피 mix는 어, 포 피 mix의 쓰리 피 mix죠. 그래서 고객에게 physical evidence, people, process 이렇게 어, 추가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세븐 피 mix의 어, 역할은 에스티피를 통해서 도출된 어, positioning에 대해서 이 서비스 모델의 경우에 어, 이 포 피 제품이 아닌 쓰리 피, 쓰리 피를 더 포함해서 하나의 어, 서비스 어, 모델을 기획하는 거죠. 그래서 어, 세븐 피 mix는 서비스 모델을 제안할 때 어, 적용이 된다. 그래서 physical evidence와 people과 process가 더 추가가 됨으로 해서 어, 서비스에 대해서 경쟁자 대비 어, 자사의 브랜드 positioning을 정성적인 것을 정량화시켜서 가치를 고객 가치를 제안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세븐 피 mix는 크게 일곱 개로 되어 있는데 포피라는 제품에 대해서 어, 제품 기획을 할 때 쓰는 포피 mix에다가 쓰리 피, 즉 physical evidence와 people process가 합쳐져서 서비스 어, 모델을 기획할 때 세븐 피 mix를 사용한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고요. 어, product는 크게 어, 기능적인 거, 그 다음에 성능적인 거, 디자인적인 거를 어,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음, product를 기획할 때는 항상 이 제품의 기능과 그리고 이것이 어, 신뢰성을 가지고 고장이 안 나도록 하는 성능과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고객이 만족할 만한 디자인을 또 구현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어, 하나의 그 product를 구성하고 있다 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price 같은 경우에 이 가치와 원가 사이에서 결정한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 가격을 결정할 때는 가격을 결정할 때는 이 고객의 입장에서 본 필요성이죠. 그 필요성이 높으면 가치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고객의 입장에서는 정성적으로 가치 부르는 게 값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공급자 입장에서는 이 제품을 구현하기 위한 원가, 즉 투입 자원에 대한 원가로서 가격을 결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가치와 가격, 원가 사이에서 어, 적정 가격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고객이 원하는 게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그거를 측정할 수가 없으니까 보통 이제 어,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초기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제일 비싼 가격부터 점점 가격을 내리는 그런 skimming 전략을 통해서 어, 적정 가격을 찾아내는 그런 방법이 사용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원가 중심일 때는 아예 원가를 다 더해서 거기 마진을 합, 어, 더해서 가격을 만드는 그런 어, 방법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place는 이 오프라인에서는 고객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 입지로 볼 수가 있고요. 온라인에서는 이 검색이나 결제 편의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앞에서 그 포피가 고객의 입장에서는 포씨죠. Convenience죠. 즉, 이 물건을 사기 위해서 편리하게 어, 접근이 가능하고 또 결제가 가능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프로모션은 이 고객에게 혜택을 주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혜택을 주는 것이 어, 고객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정보를 쉽게 얻거나 해서 고민하지 않는 그 노력, 노력을 어, 세이브할 수 있거나 아니면 금전적으로 어, 세이브할 수 있거나 아니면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을 주는 건데, 그러한 어, 고객이 판단하는데 고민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그런 정보를 전달하는 거, 이런 걸 보니까 어, 돈을 들여서 미디어를 기존에 있는 케이비에스, 엠비씨와 같은 그런 미디어를 통해서 돈을 주고 하는 걸 광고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이벤트를 만들어서 어, 언론을 이런 광고 홍보가 아닌 언론을 통해서 유수화시켜서 어, 알게끔 하는 그게 홍보죠. 그 다음에 체험 영업, 이거를 우리는 영업이라고 합니다. 영업. 즉 고객에게 직접 가서 고객이 한번 어, 여기 영업이 돼 있었네요. 예. 고객이 직접 어, 체험을 통해서 한번 할 수 있도록 권유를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이 어, 이게 혜택을 주는 판매 촉진, 어, 판매 촉진인데 sales promotion이라고 하는데, 자, 원 플러스 원 이런 것들이 전부 원 플러스 원도 있고 또 뭐가 있죠? 어, 마일리지도 있고 뭐 또 어, 또 뭐가 있을까요? 혜택을 주는 게 어, 경품 추천, 추, 경품 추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피 mix는 그렇게 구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모델일 경우는 physical evidence를 통해서 시각적 증거로서 인테리어, 판촉물, 복장 이런 것들이 physical evidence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eople은 인적 구성원으로 그 회사의 미션, 비전, 마음가짐, 멘탈 이런 것들이 어, 그 기업의 문화가 어, people에 해당이 되고 이 프로세스는 일을 처리하는 방식, 즉 이걸 위한 매뉴얼과 업무 기준 이런 것들이 어, 프로세스입니다. 그래서 제품이 아닌 서비스 모델을 기획을 할 때는 세븐 피 mix 관점에서 제품 모델을 기획한다, 서비스 모델을 기획, 기획한다 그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거를 입에 붙도록 해서 외우면 되는 거죠. 어, 세븐 피 mix 전략으로 배스킨라빈스를 예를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 product는 십 대에서 삼십 대 대상으로 백 가지 이상 신제품을 개발해서 판매를 어, 하는데요. 그리고 저칼로리의 비타민, 칼슘, 기능성 아이스크림을 매달 어, 개발해서 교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어, 고가격대 고급 제품 위주로 구성을 하고 그리고 place는 어, 매장에서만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고 그래서 어, 미국 본사 향료만 수입해서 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북 음성에 자체 공장을 가지고 있고요. 어, 드라이아이스 냉장 차량으로 물류를 배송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모션은 어, 광고, 그 다음에 PR, 그 다음에 일 대일, 어, 원 플러스 원, 그 다음에 드라마 제작, 샘플 제공, 쿠폰, 스테이프, 스테이프, 스탬프 이벤트를 통한 가격 할인, 해피포인트 카드, 그 다음에 고객 카드 관리, 이런 식으로 해서 프로모션을 어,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physical evidence로는 어, 프로세스에 맞는 인테리어, 그래서 어, 제품을 주문해서 어, 이렇게 포장, 판매까지 그 프로세스에 맞도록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표, 포장 디자인, 아이스크림 캐릭터 개발, 종업원 복장, 그 다음에 scooping, 얼음을 아이스, 아이스크림이 뜨는 그 scooping 타임, 뭐 이런 것들이 physical evidence로서 그 이 배스킨 라빈슨 삼십일에 어, 특화된 그런 디자인을 많이 개발했고요. 그 다음 people, 사람은 어, 주로 아르바이트생을 중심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누가 해도 할 수 있도록 사내 자체 교육 프로그램을 잘 어, 돌리고 있습니다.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세스로는 어, 고객이 직접 어, 참여하는 재미, 그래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고 컵 사이즈를 선정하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을 선택하면 종업원이 포장해주는 어, 이런 프로세스를 어, 구축하고 있어서 이 배스킨라빈스 세븐 피 믹스 관점에서 보면 어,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어, 기능적으로나 그 다음에 어, 고객을 참여시켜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것으로나 디자인적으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짜임새 있게 잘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마케팅 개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어, 설명을 할 건데요. 이 마케팅 개념 한번 볼까요? 소비자를 만족시켜주는, 만족시키는 제품, 가격, 유통, 촉진활동 계획을, 촉진활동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마케팅 개념을 쓰시오. 그러면 소비자를 만족시켜, 시키는 포피믹스 관점에서 제품, 가격, 유통, 촉진활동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 이렇게 어, 쓰면 되겠고, 즉 기업의 생존과 성장 목표 달성하는 과정이다. 뭐 이런 음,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케팅 관리 철학의 어, 발전 과정을 보니까 어, 기업 중심적인 마케팅 관리에서 지금은 고객 중심적 마케팅 철학이 음, 반영된 관리를 하고 있더라. 그래서 기업 중심적에서 고객 중심적인 마케팅 철학이 변화되어 왔다. 되고요. 그러면 어, 기업 중심적인 데서 어, 고객 중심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 이제 생산 production, 그 다음에 프로덕트 제품, 그 다음에 셀링 판매, 그 다음에 어, 마케팅, 그 다음에 사회지향적, 즉 씨에스알, 어, 이렇게 이제 어, 구분이 되고, 예전에는 기업 중심 마케팅을 해왔기 때문에 생산된 제품을 판매하는 어, 생산 제품 판매, 요게 어떻게 보면 마케팅의 하나의 어, 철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대량으로 어, 생산을 해도 이게 수요가 항상 공급을 앞서기 때문에 어, 만들면 그냥 팔리는 거죠. 그래서 어, 수요가 항상 있었기 때문에 공급이 오히려 잘 안 됐기 때문에 항상 어, 공급자 중심으로 이렇게 어, 마케팅을 했고요. 그래서 대량 생산하고 그 다음에 저가 상품을 판매를 하는 걸로 해서 마케팅이 개념이 잡혔었고, 그 다음에 제품 개념은 어, 품질이 좋고 그 다음에 성능도 좋고 이런 기술 개발 주도형 어, 제품 기획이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판매는 어, 공격적인 영업 및 촉진 활동, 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전에 이제 그 영업하고 판매 촉진 이런 게 어, 주가 되었다. 그렇게 보면 생산 제품 판매 이렇게 외우시고 어, 거기에 살을 붙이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어, 기업 중심 마케팅에서는 이 프로덕트 중심의 포피믹스, 그래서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중심이 된 제품이나 이런 걸 기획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판매 이후에 어, 마케팅이란 개념이 생겼고, 그 다음에 씨에스알, 예, 그래서 customer 이 social 어, relationship, 음, 사회지향적 마케팅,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개념이 생겨서 사회에 공헌하면서 고객 중심으로 간다. 이런 게 이제 하나의 마케팅 철학이 어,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기업 중심이었다가 지금 고객 중심의 마케팅 철학. 그러면 마케팅 개념을 보니까 고객 관점에서 접근하고 고객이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고객에게 우리 제품이 차별화가 되어야 된다. 즉 예전에는 공급자가 적어서 어, 고객이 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고객이 사갔지만 지금은 고객보다 고객의 수요보다는 공급자들이 넘치기 때문에 고객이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고객의 어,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관점에서 마케팅이 어, 생겼다. 마케팅이라는 개념이 생겼다. 그 다음에 사회적 마케팅 개념은 이윤 창출 범위 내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소비자 욕구 충족 노력 전개, 음. 효율과 효과를 어, 고려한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하려고 노력하는 것. 어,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고객의 욕구를 충족하는 데 노력한다, 이 뜻이고요. 사회 전체의 이 소비자의 욕구 충족, 기업 이윤 간의 조화 균형 추구. 어, 무조건 어, 이렇게 이윤만 추구하는 게 아니고 사회에 어, 필요로 하는 것을 해결해 주면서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시키며 그 다음에 고객과 어, 어떻게 보면 조화 있게 이렇게 이윤을 어, 추구해야 된다. 그게 마케팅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보니까 포씨, 포이가 있죠. 그래서 포씨는 제가 설명을 드렸죠. Customer Value, 그 다음에 어, Cost to Customer, 그 다음에 Convenience, Communication 있고, 그 다음에 포이는 어, Evangelist, 즉 고객 전도사, 이 전도사 이런 뜻인데 입소문 마케팅이 어, 컨셉이 들어가고, enthusiasm, 즉 열정, experience, 체험, exchange, 교환, 이런 개념들이 들어간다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예전에는 제품 생산하면 그냥 판매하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제품 중심에 생산하고 판매하는 어, 그런 마케팅 개념이었다면, 지금은 이 제품을 기획한 단계에서 고객의 고객과 사회적인 니즈를 만족시켜 주면서 어, 균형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음, 입소문 마케팅이라든지 그 다음에 열정, experience, 체험, exchange 이런 개념들이 더 이제 추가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 이 판매 개념과 마케팅 개념의 차이가 어떤 거냐? 이것도 이제 시험 문제 판매 개념과 마케팅 개념의 차이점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이런 식으로 어, 문제가 그냥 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판매 개념은 예전에는 어, 제품 중심의 그 판매하고 제조하고 판매를 하다 보니까 그때는 어, 판매자 우위 시장에서 기업은 판매 증대를 위해서 영업력을 강화하는 데에 어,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 소비자의 권위가 더 이제 높아져서 그리고 선택의 폭이 넓어졌기 때문에 이제 고객이 어, 어떻게 보면 왕이죠. 그래서 마케팅 개념이 기업의 모든 마케팅 행위의 중심에 고객이 있는 관리 철학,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어, 판매 개념은 제품 중심의 어떤 공장에서 출발해서 그 다음에 자사 제품에 초점을 맞추고 이걸 어떻게 어, 판매를 할 건가, 판매를 많이 할 건가, 판매 증대를 통한 이윤 창출이 어, 목적이었다면 어, 여기서 공장이랑은 제조라고 생각하면 되죠. 제조, 그 다음에 제품, 뒤에 판매, 그리고 판매를 통한 이윤 증대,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그러니까 마케팅 개념은 고객의 그 시장이 중심이 돼서 그걸 시작으로 고객의 욕구를 찾아내고 거기에 대한 통합적 포피 믹스나 세븐피 믹스로 통합적 마케팅을 통해서 고객 만족을 통한 이윤 창출이다. 고객을 만족시키는 거다. 예. 다시 보면 시장이라는 거는 에스티피에이 관점에서 보면 되고, 거기서 고객의 니즈에 대해서 포피 믹스, 세븐피 믹스 통합적 마케팅을 통해서 고객의 만족을 통한 이윤 창출이다. 이렇게 개념을 잡고 그걸 계속 반복하면은 이제 자기 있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어, 마케팅을 계획하는 건 크게 회사 차원에서 전략적 마케팅 계획을 하는 게 있고, 이게 우리가 어, 이 마케팅 어, 프로세스, 즉 어, 사업 타당성 분석에 보면 예비 사업 타당성 분석이 해당되는 게 전략적 마케팅 계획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품 수준의 마케팅 계획은 본 사업 타당성 분석 프로세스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전략적 마케팅 계획은 말 그대로 회사의 나아갈 방향성을 이제 설정하는 건데, 기업의 목표와 자원을 변화하는 시장 기회에 적용, 적용시켜 기업 포트폴리오를 계속 유지 성장시키기 위한 관리과정. 어, 이 굉장히 어렵죠. 말이 어렵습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업의 어, 방향성 설정을 위해서 음, 외부 환경과 내부 역량을 고려한 어, 계획 또는 관리 과정, 이렇게 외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품 수준의 마케팅 계획은 아까 그 전사적 마케팅 계획에서 그 사업부 수준에서 수립된 전반적인 마케팅 계획이 나오면 이제 사업 타당성 분석과 SWOT 분석을 통해서 방향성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 대해서 에스티피, 포피믹스, 즉 제품에 대해서 구체적인 마케팅 계획을 하는 게 제품 수준의 마케팅 계획이다. 이게 어, 본 사업 타당성 분석이다. 해당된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